8월 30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세치대 차인호 교수 연구팀이 두경부암으로 방사선 치료를 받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플란트 식립의 예후와 위험 요인을 조사한 결과 방사선에 다량 노출된 환자의 경우 임플란트 실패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방사선 치료를 받는 시점도 영향을 미쳤는데 임플란트 식립 전 방사선 치료를 받은 환자는 식립 후 방사선 치료를 받은 환자보다 임플란트 실패 위험이 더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지부 김민겸 회장이 지난 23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심평원이 개편한 비급여 공개 방식 변경에 대해 미봉책에 불과하다며 완전 폐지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치협에도 비급여 공개 자료 제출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마산대학교와 동의대학교 치위생학과 연구팀이 치과위생사 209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팀장 등 조직 내 리더로 분류되는 직원의 정치적 기술이 높을수록 조직 결속력 강화 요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리더십의 하위 영역에 해당하는 인맥관리 능력이 높을수록 직원의 직무 만족과 조직 몰입도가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공직치과의사회가 경북대 치과병원에서 임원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 권대근 경북대 치과병원장은 1차 구강보건사업의 성과와 2차 구강보건사업의 기본계획 및 공직의 역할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제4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혁신 의료기기가 의료 현장에서 신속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관련 규제 개선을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번 규제 개선으로 기존에 순차적으로 진행되던 혁신 의료기기 지정과 평가를 통합해 동시에 심사할 예정입니다. 이화 치과 연수회가 9월 3일부터 이화여대 임상치의학대학원에서 총 3회에 걸쳐 개최됩니다. 이번 연수회에서는 구강외과, 치주, 교정, 보존 영역에 걸쳐 다양한 강연이 펼쳐지며 실제 임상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습득할 수 있는 hands-on 코스도 마련돼 있습니다. 오스템 올소돈틱스가 9월 18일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 대강당에서 오스템 올소돈틱스 미팅 2022를 개최합니다. 이번 미팅에서는 박영철 교수와 연세 바른치과 권병인 원장이 좌장을 맡아 5명의 연자들과 교정 치료에 대한 다양한 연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제52회 동기회가 모교의 개학 100주년 기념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안효범 동기회장은 앞으로도 우리 학교가 과거 100년을 뛰어넘어 발전해 나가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상무수 치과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광주지역본부가 지난 24일 그린 노블클럽 헌액식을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수관 상무수 치과원장은 아동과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2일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부산광역시회가 2022년 부산치과 유관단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예스덱스 2022의 일정과 협조사항을 논의했습니다. 강북 다인치과의원이 건강복지서비스 인증 우수기관으로 지정돼 화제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해당 인증제도는 감염관리와 안전시설 관리 등 총 87가지 평가지표를 통해 우수성이 증명된 기관만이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 창녕군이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이용자 20명을 대상으로 치아건강 길라잡이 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치아건강 길라잡이 교실에서 군은 구강보건교육과 현미경을 통한 입속 세균 관찰 등을 진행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